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4년 10월 9일 오후 5시 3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로마서 8장 31절에서 37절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부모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자식입니다. 내 생명까지 아낌없이 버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중세 독일의 신학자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는 주는 것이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무한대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매순간 존재하는 것이 은총이고 그 다함없는 은혜로 지금 우리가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무한한 사랑을 아들까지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으로 표현했습니다. 아들까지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더 주시지 못할 것이 없다고 단언하는 것입니다. 그러고는 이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감히 고발하겠습니까? 의롭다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라고 말합니다. 당시 박해를 받던 신앙인들에게 하나님이 당신들을 의롭다 하셨으니 세상의 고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선포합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 일도 장래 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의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염두에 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온몸이 발가벗겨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참을 수 없는 고통을 당하는 예수를 비난하며 조롱했지만 하나님은 결코 아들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로마의 압제에 시달리고 고발과 처형을 당할지라도 믿는 자들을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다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태초부터 무한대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십자가 위에도 박해를 받는 그리스도인들 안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 마지막 날에도 변함없이 내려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늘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며 그 어떤 피조물과 권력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충만한 생명과 평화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다 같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찬양 드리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립니다. 감사합니다.